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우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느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시는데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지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.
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가 속에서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.